저는 무조건 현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몇 기야?
입양 김태희는
어, 김재원, 너 유튜버 아니야?
유튜버 맞습니다.
어, 그래. 노래 불러봐.
연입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충땅. 오늘 많은 분들이 이제 <laughs> 재원님 군대 언제 가시나요? 어, 이제 슬슬 쿨타임이 돌기 시작한 것 같아요. 이제 슬슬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가거나 갔다 왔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거 관련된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일단 지금은 안 갑니다, 여러분들. 예, 지금은 안 가요. 이게 제가 왜 이런 말 하냐면은 그냥 뭐만 하면은 군대 가시나요? 군대 가시나요? 이런 게 많아가지고 일단은 확실하게 말해두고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군대라는 게 아시는 분들 알 텐데 미루는 게 스물다섯 살까지는 쉬워요. 근데 제가 나이가 곧 이제 팔월 달이잖아. 이제 곧 있으면 스물여섯이더라고 이제. 근데 이게 군대를 잘 미루면 스물아홉 살까지 미룰 수 있겠지만은 그게 잘 안 돼가지고 만약에 스물여덟 살쯤에 간다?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를 벌써 실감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군대는 빨리 가는 게 나은데 아무래도 저는 이제 유튜버라는 직업이 군대 갔다 오면은 사라질 수도 있잖아요. 일단 최대한 해놓고 가야지 내가 일단은. 근데 아직은 제가 현역이 될지 공익이 될지 그건 모르는 법이에요. 일단은 제가 고등학교 이후로 처음으로 장래희망이라는 게 생겼는데 제 장래희망이 공익이에요. 아, 신검은 스물다섯 살 때 다시 받아 어차피. 근데 내가 뭐 일부러 뭐 어떻게 저렇게 해서 빼는 거보다는 그냥 일단 가서 받을 거야. 그래서 공익이 뜨면은 공익으로 가고 현역이 뜨면 현역으로 가겠죠. 나중에 몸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내가 지금에서는 일단은 현역이긴 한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내가 저는 무조건 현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몇 기야! 막 이러다가 나중에 공익 떴는데 아, 남자가 해놓은 말이 있는데 하남자가 될 것이냐, 그러긴 또 싫은데 이럴 수도 있으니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가겠죠 언젠간. 이제 벌써 스물여섯이에요 제가. 그래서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은 궁금해서 내가 군인이라면 어떤 군인일까 군BTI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찾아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반대로 형이 내 후임일 수도 후후.
진짜 그럴 수도 있어. 내가 너네들 후임일 수도 있어.
입양 김태희는
어, 김재원, 너 유튜버 아니야?
유튜버 맞습니다.
어, 그래. 노래 불러봐.
연입
귀여워해줘야 돼. 훈련소 입영 삼 주 전 나의 행동은 훈련소에 필요한 물품들을 미리 준비하고 보직 꿀팁을 검색해서 숙제해놓는다.
군대 가기 전이라고 슬픔에 빠져있어. 내일이 없이 놀았다니. 엥? 내일 군대 입대이다.
군대 가는 것도 컨.
나였으면은 미리 이런 거 검색해놓고 갈 것 같아. 난 적어도 군대 가기 전까지는 안 놀 것 같은데. 일 번이지. 준비해야지. 훈련소 생활관에 들어왔다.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의 어색한 기운만 돈다. 일 번은 그럴 수 있다 생각하는데 나는 안 그럴 것 같아. 왜냐면 조금 어색할 것 같아. 좀 눈치나 살피고 있을 것 같아요. 훈련소 첫날 뒤척뒤척 잠이 오지 않는다. 내일도 일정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잠을 자려고 노력한다 대 지금 이 순간 전쟁이 나면 어떻게 되는 거지? 같은 생각이 꼬리에 꼬리로 문다. 나였으면은 일 번이야. 어떻게든 잠을 자려고 할 텐데 자려고 노력은 하는데 계속 머릿속에 아씨 며칠 남았지? 군대 제대 언제 하지?
아, 전쟁 일어나면 어떻게 되지? 막 이러고 있을 것 같아. 잡념이 많아질 것 같아서 이 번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소 근무 중 같이 근무하던 선임이 야 심심한데 재밌는 사람 없냐? 라고 물어봤다. 화려한 언변술로 선임의 마음을 사로잡아보자. 저, 저는 잘 모르겠답니다. 아, 난 일 번. 유튜버 관련된 거 썰만 틀어주면 돼. 게레니가 왜 여자친구가 없는지 아세요? 눈쟁이가 좋아하던 남자의 정체가 궁금하세요? 형독이 팬티를 안 입고 다니는 이유 아세요? 막 이런 거! 이런 것만 알려줘도 사람들이 이제 오, 그 뭔데? 오, 김우배 뭔데? 하면서 이제 유튜버 짬바가 있지 않습니까? 일요일에 열리는 종교 행사, 종교마다 설교를 듣고 나서 주는 음식이 다르다고 하는데 이럴 때 나는? 근데 음식이 맛있으면 좋긴 한데 그냥 친해진 동기 따라갈 것 같아. 어색해가지고. 나 홀로 보초 서는 중 저 멀리서 흑흑흑 하는 소리가 난다. 뭐야, 귀신인가? 멧돼지인가? 귀신 소리 같은데 귀신 보고 기절하면 어떡하지 돼? 누가 장난치는 것 같다. 걸리면 죽었어. 저는 귀신을 안 믿지만 귀신을 무서워하긴 해요. 그래서 그냥 누가 장난치는 것 같다 생각할 것 같아. 귀신의 존재 자체를 믿는 사람은 아니라서 제가 이 번처럼 반응은 안 할 텐데 적어도 일 번처럼 호들갑은 안 될 것 같아요. 근무 중 실수를 해서 선임이 화가 많이 났다. 빠르게 사과 후 선임이 화가 가라앉아 보일 때 앙 떨어 화를 풀어준다. 두 번째, 자책한다. 사과한 다음에 그냥 아양 떨지 않을까? 죄송합니다. 제가 나중에 게레니 한 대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를 풀어줘야지 일단은. 군생활이 꼬인다. 몇 달 만에 고대도 후임이 들어왔다. 오늘은 첫날이니 이것부터 가르쳐야겠다. 내일은 이거 빠릿빠릿한 놈이면 좋겠군. 드디어 나에게도 후임이 생겼다. 행복하다. 좋은 놈이었으면. 나는 이 번 하지 않을까? 좋은 놈이 생겼으면 좋겠다. 그래도 마트후임이니까 좋은 애가 들어와야지. 아무래도. 군대를 기다려주고 있는 애인에게 헤어지자는 소리를 들었다. 어떻게 우리가 헤어져? 눈물로 호소한다. 왜 헤어지는 거야? 이유를 물어본다. 만약에 내가 여자친구가 생겼어. 근데 군대를 갔는데 군대에서 헤어지는 경우가 은근 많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나 같은 경우에는 군대 기다려주는 게 힘든 일이긴 하는데 알긴 알는데 그래도 어쨌든 뭔가 이때는 내가 힘드니까 삔또 상해가지고 왜 헤어지자는 거야? 이유를 물어볼 것 같아. 안 헤어지는 게 정말 대단한 거고, 근데 막 붙잡지는 않을 것 같아. 상병인 나 변장선님이 매일같이 현실 가능성 없는 소리를 한다. 같이 신나게 떠들고 있을 것 같은데. 선임도 좋고 후임도 괜찮다. 새로울 것이 없는 군생활 쳇바퀴 같다. 어느 정도 적응이 되고 나니 제도에 어떻게 살지 걱정이다. 인생계획이나 짜봐야겠다. 군생활 나름 폈지만 지루해 죽을 것 같다. 빨리 제대하고 싶다. 일 번이긴 할 것 같은데 웬 나는 유튜버를 해야 되니까 나오자마자 이제 온갖 어그로를 끌고 막 스타트 해야 되니까 계획을 짤 것 같아. 나는 디 육십 드디어 군생활의 끝이 보인다. 전역하면 나는 우선 잠부터 자고 싶다. 여자친구도 사귀고 싶고 알바나 해야지. 뭐 할지는 살짝 생각해보자. 나의 플랜은 갑벽 완벽하다. 수강 신청이 휴가도 냈고 어, 나는 약간 계획을 다 만들 것 같아요. 왜냐면 유튜버를 해야 되니까. 이엔에프제이 언제나 정의감 넘치고 남에게 친절과 따뜻함을 베푸는 것을 좋아하는 당신은 세상이 어지러울 때 국가의 부름 없이도 맞서 싸우는, 그럴 것 같지는 않은데. <laughs> 한번 다른 것도 한번 테스트 봐볼게요. 군대 능력 검사도 있어. 다음 주에 알맞은 대답은 야 내가 좋아 얘가 좋아. 그럼 병장님이 좋습니다 라고 해야 되나? 이거 두 분 다 좋습니다 하면 눈치 없는 소리 듣던데. 당장은 높은 사람한테 아부 떠는 게 낫지 않을까? 두 분 다 싫습니다! <laughs> 아 이 자식 존나 웃긴 자식이네 이러지 않을까? 그래도 오래 볼 사람이니까 상병이 좋다고 하자. 병장은 딱히 신경 안 쓸 것 같아. 다음은 간부들 간의 대화 중에 일부이다. 잘못된 것은? 아 이건 약간 미필인가 군필인가 테스트하는 거구나. 근데 내가 이거에서 잘 알면은 군대 갈 때 도움된다는 거잖아. 최상사 이사에 이쪽이 이번에 우리 부대로 온 김소희야. 반갑습니다. 아 자네가 최상사인가? 아 제가 최상사. 김소희가 잘못했네. 마지막 말끝 흘리는 거 불편하다고? 그럼 이걸로 가자. 다음 중 반갑지 않는 것은? 여러가지 음식을 가지고 면회 오신 부모님. 좋지 않을까? 기분이 좋다면 연등 시간을 늘려준 당직사관, 훈련소에서 받은 친구의 편지, 무더위 여름을 더위를 식혀주는 비. 이 번 아니면 사 번 같은데? 비 오는 거 있다 어쨌든 안 좋지 않아? 연등 시간이 뭐야? 연등 시간? 아 잘 시간에 공부하는 거. 그거는 사 번. 다음 중 효과적인 제초 도구는? <laughs> 뭐야 이거 등장하면 알아서 제초가 되지 않을까? 어 이거만큼 효과적인 건 없을 것 같은데. 다음 중 숫자와 가장 갈려있는 번호는 뭐... 내가 여러분들 거 안 보고 할게요. 여러분들 거 하면 이건 베끼는 거니까. 총기 고유 번호인가? 제대하고 나서도 기억이 난다는데. 다음 중 현역 출신은? <laughs> 존나 간지나는데 이거 아니에요? 태양님 아니에요? <laughs> 개간지나는데. 없다 아니야 이거? 다음 중 군에 서식하는 사슴이 먹지 못하는 것은? 짬, 야전선, 제초의 잡초, 축구 골망. 제초의 잡초겠네. 잡초를 먹지 못해가지고 내가 잡초를 다 캐야 되잖아. 다음 사진과 관련, 가장 관련있는 것은 난류에 있던 북소풍, 입춘, 제설. 제설인가? 다음 중 기분 나쁜 사람은? 매일 불평 불만만 하는 김병장, 열심히 일하는 이리병, 맛있는 것을 사주신 최하사, 매일 부대 환경 정리를 위해 고민하는 행정보급과 박상사. <laughs> 환경정리? 팔십 점! 피엑스에서 크게 쏘겠습니다. 뭐야 나 뭐야 이거? 팔십 점이 나쁘지 않은 건가 보다. 이대로라면은 내가 군대를 가도 잘할 수 있다라는 거겠지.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게 다 무슨 소용이 있나 싶기도 하다. 시간은 똑같이 흘러갈 건데 그냥 그런 거 갑자기 댓글에 봐가지고 재현님 군대 언제 가시는 거예요 이런 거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생각난 김에 하는 컨텐츠긴 한데요. 군대 갈 때쯤이면 제가 공지를 알려줄 테니까 너무 댓글에 막 재현님 뭐뭐뭐 하기로 결국 결심했군요, 그 의견 존중합니다, 이게 한두 개가 아니라 이게 도배될 때가 있어. 너무 뇌절이야 이제 이거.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제가 여러분들의 후임이 될 수도 있어요. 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멤버십 가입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로 thank you, 중국어 谢谢, 일본어로 ありがとう라고 하지요.